직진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김포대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일럿입니다. 10.26인치 내비게이션 하나 들고 왔습니다. 좀 더 와이드한 제품을 좀 찾았고, 기존의 7인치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운전석에 앉았을 때 여기 앞에 시야를 조금 가리는 게 있었어요. 아무래도 가로는 짧지만 높이가 조금 더 높다 보니까. 근데 얘도 거치대 자체가 투박하고 부착하기가 좀 불편해요. 대시보드가 살짝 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딱 맞게 부착하려면 부착을 해야 되다 보니까 차량용 자석 거치대 두 개를 이용을 해서 지금 요렇게 앞쪽에 대시보드 최앞쪽에 모양을 딱 붙여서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기본적으로 블랙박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전방 블랙박스 제공하는데 블랙박스를 아예 쓰지 않을 계획이기 때문에 이렇게 거치대를 떼어내고 최대한 앞쪽으로, 대시보드 앞쪽으로 부착을 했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을 하면 화면 안에서 전후방을 나눠서 본다거나 분할 화면도 지원하기 때문에 블랙박스가 없으신 분은 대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플레이 위치 설정, 좌우 반전 나눠서 사용할 거냐, 지금처럼 티맵을 전체로 쓸 거냐, 그런 거 사용이 가능하고요. 카메라 형식 1080p, 1080n은 또 뭐, 해상도는 최대 2.5K까지 지원을 합니다. 몇 분 단위로 녹음을 할 거냐, 노출 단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G센서, 주차, 거의 블랙박스에서 제공하는 기능은 대부분 지원을, 메모리 카드 포맷까지. 일부 영상 보다 보니까 포맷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메뉴에서 이렇게 내리면은 맨 밑에 포맷이 지원을 하고 있다는 거. 대부분 아마 이 제품 관심 가지시는 분들은 저처럼 안드로이드 오토나 무선 카플레이를 사용을 하시려고 구입을 하신 것 같은데요. 저도 그 용도 때문에 사용했고 다른 기능을 쓰지 않은 생각입니다. 7인치는 FMT 방식으로 라디오 주파수를 연결해서 음악을 스피커로도, 차량 스피커로도 들을 수 있고 AUX 단자를 지원하는데, 이 10.26인치는 AUX 단자가 없어요. 오로지 무선 라디오 주파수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충전 단자가 Type-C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거잭 타입의 Type-C 단자인데, 그러면은 일반적인 Type-C 케이블로 충전이 가능할까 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돼요. 7인치 제품 같은 경우는 전원 아답터로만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원 젠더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되는데요. 얘는 일단 일반적인 Type-C 케이블로도 작동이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그걸로 사용하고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하고 애플 카플레이 이렇게 연결이 잘 됩니다. 저는 다른 기능보다는 그냥 딱 내비 요거 하나 용도로만 지금 쓰려고 구입을 했고, 일단 10.26인치 IPS 디스플레이 화질 깨끗해요. 자꾸만 7인치랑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금액이 2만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액정 크기는 거의 3인치 정도가 커지잖아요. 근데 이것도 7인치보다는 좀 더 와이드하기 때문에 정보를 얼마나 뿌려줄까, 화면을 잘라서 뿌려주냐 아니면 100% 다 보여줄까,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7인치에 비해 가로는 길고 세로폭은 작기 때문에 해상도가 더 떨어지면은 화면에서 정보를 뿌려주는 게 상당히 작아져요. 근데 다행히도 해상도는 7인치랑 거의 비슷한지 해상도에 따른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자체적으로 내비게이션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뭐 GPS나 이런 거는 모든 거는 전화기를 따라가기 때문에 사용하기는 크게 불편함이 없어요. 차량에 블루투스도 없는 구형 차량 같은 경우는 이런 거 하나 놔두시면은 뭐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로 내비 이용하기도 편하고 뭐 블루투스 연결까지 되기 때문에 활용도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대시보드 형태의 이런 제품이 많이 출시를 하지 않아요. 국내에는 거의 없죠. 중국밖에 이런 거를 만드는 업체가 없어요. 하단에 매립 형태의 안드로이드 올인원 내비게이션 이런 걸 장착을 하곤 하는데, 그거 10만원짜리 이런 거 사선 되지도 않고 4, 50만원짜리 좋은 거 사야지 스펙 느려지지 않는데, 요 사이즈의 똑같은 제품에 안드로이드 OS 8.1이 들어가 있는 내비게이션 자체로 작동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 제품 10만원 초반이면 사는데, 문제는 너무 느리고 앱 하나 구동하는데도 세워라 내워라 도저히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제품으로 내비게이션을 찾을 분들이라면 조금은 기존의 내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내비랑은 다르지만 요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하는 제품, 이 제품을 구입하시는 게 실질적인 사용에 있어서는 훨씬 쾌적하고 부드럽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